안녕하세요. 뿌띠 재활쌤 박대건입니다. 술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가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오 일 정도는 술을 마셔요. 양껏 많이 먹을 때도 있고 소소하게 집에서 맥주 한두 캔 이렇게 할 때도 있습니다. 본인도 이게 건강에 좋지 않을 거란 건 알고는 있지만 지금 당장 뭐 특별히 불편한 게 없고, 일단 그리고 술이 너무 맛있으니까 이 습관을 버리지를 못합니다. 주변에서 이제 술을 많이 먹으니까 간수치 검사, 뭐 건강검진 이런 거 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괜찮은지 확인도 하고 이상소견이 보이면 경각심을 좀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이 얘기를 해주죠. 그래서 가서 검사를 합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봉투를 열어서 확인을 하는데 이게 웬걸? 피검사에서 간수치가 정상입니다. 초음파에서도 지방간 같은 것도 없대요. 와, 다행이죠. 다행이긴 한데요. 이 친구가 이제 더 마음껏 술을 먹는 겁니다. 담배도 마찬가지예요. 담배를 뭐 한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폈는데 가슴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폐가 정상이래요. 와, 기분 좋게 계속 피는 겁니다. 그런데 과연 진짜 그럴까요? 간 기능 검사가 정상이다 라고 하는 말과 간이 건강하다 라고 하는 말을 동의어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오늘 그 오해를 풀 수 있도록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우리 몸 중에 뭐 어디 하나 중요하지 않은 부분은 없지만 특히 간은 굉장히 많은 일을 하기 때문에 중요하기도 하고 너무 복잡한 장기입니다. 근데 피를 그냥 이렇게 뽑아서 보는 간 수치 검사로 얼마나 자세히 알 수 있을까요? 엑스레이나 초음파 검사로 간이 어떤 상태인지 자세하게 다 알 수가 없습니다. 네, 정상 범주를 아예 벗어나서 병이 생겨버렸을 때 그때 뭔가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 결과를 받고 나서 부랴부랴 뭐 술도 끊고 관리를 하려고 해도 사실 그때는 조금 늦은 겁니다. 의사가 해주는 말 중에 대표적으로 오해하면 안 되는 말 중에 하나가 엑스레이 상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라는 말이거든요. 팔꿈치가 아파서 병원을 갔는데 엑스레이를 찍었습니다. 근데 의사 선생님이 어, 엑스레이는 괜찮아요 라고 말을 하죠. 물론 엑스레이는 대단히 혁명적인 그런 검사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엑스레이 검사가 정상이라는 말은 엑스레이 검사에서 볼 수 있는 것들이 정상이라는 얘기지 팔꿈치가 정상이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자, 우리가 감기에 걸렸어요. 오한으로 춥고 콧물도 나고 기침도 너무 심하고, 어, 머리도 깨질 듯이 아프고 기력도 없습니다. 일을 쉴 수밖에 없을 정도로 힘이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요, 병원 가서 피 검사를 해보면 정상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내 몸이 정상인가요? 아니죠. 피검사가 정상인 거죠. 주인이 술을 많이 먹은 간은 간 수치는 정상일 수 있어도 방금 감기에 걸린 사람처럼 너무 힘든 상태일 수밖에 없습니다. 검사가 정상인 것과 건강한 것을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이제부터는 검사 결과 정상이 아닌 건강한 몸이 될 수 있도록 좋은 습관들로 우리 몸을 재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